유보이 공유점.
어떻게 하는 거지?
우린 점탱버 봐도 되지만 너는 안 돼.
일부 공습해라.
저딴 내로남불이 어딨어? 너, 나는, 나는 점탱부만도 되지만 넌 안 돼가 뭔 개소리야.
보러 가자.
나도 점탱부 보러 갈 거야.
네가 하라 그랬다.
나도 바람 피우고 존나 옆에 여자 존나 끼고 놀 거야.
유튜브 일 위 무서워요.
나도 new girl 존나 끼고 놀 거라고. 존나 개씨 방탕하게 양, 양손에 new girl 끼고 놀 거야.
정수 부자를 어떻게 생각하길래 꿈속에서까지 바람피는 같이 놀아도 될까?
어, 꺼져, 꺼져, 꺼져. 존나 방탕하게 놀 거야, 존나.
그럼 우리도 같이 끼워 급함.
존나 방탕하게 과자 파티 할 거야.
네 친구들 터버그 올라온 현실에서 그럴 일이 없는데 꿈속에서라도 행복하게 내비둘 수 있잖아.
난 술을 못하니까 존나 방탕하게 과자 파티하고 몬스터 깔아놓고 개처 마실 거야. New girl이 왔다.
타비.
New girl이 어딨어? New girl이 누군데?
헤이 헤이 정타비씨, 방탕하게 노는 건 반칙이에요.
New girl이 어딨어? 나 못 봤어. 아, 리코.
방탕한 과자 파티면 초크다스 한 박스 다 까놓고 가루에 우유 타먹는 바람도 안 피고 순애고 점수도 타비 혼자만 개고 논다 하고
아, 쟤 new girl 아니잖아! 쟤 일 년 됐잖아. 쟤 올드 걸이잖아! 저기요, 님보다 새 거예요. 인정하겠습니다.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.
가 어제 정실 족자가 like 이세민이던데요.
저보다 새 거기는 해요.
유도 이탈리안 자마.
<laughs> 진짜 어이없네.
Hey hey calm down.
<laughs> 아, 근데 리코씨 유통기한 늘어나긴 했어요.
우릴 못 믿으니까 그런 흉 쓴 거 아니야.
New girl 유통기한. 왠지 아세요?
정타비 십육 동일 소속사 후배 정
최근에 신의상 발표하셨잖아요. 플러스 쓰리디 데뷔도 하셨잖아요. New girl로 인정해드리겠습니다.
타비 상했어.
어, 쓰리디 데뷔도 하셨으니까 유통기한 늘려드릴게요.
자 현실이 될 수 있어. 표정 풀어라.
같이 껴도 될까요?
타위는 이제 슬슬 이제 슬슬 유통기한 넣을 때가 되기는 했어.
타비야 라떼 누가 뜨면 그냥 나도 웃음 생각났냐?
저 거의 지금 유통기한 지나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.
뭐 삼십 일 정도 익은 파란 머리가 제일 맛있.
그래서 유통기한 좀 넣을 때가 되기는 했는데,
어, 난 남. 하루 종일 까마시다. 심장 상한다.
네, 언제 언제 유통기한을 넣어야 될라나 모르겠네.
타비는 숙성했니?
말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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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지마.